안녕 친구들. 오늘의 야식은 내가 이거 토요일날 만들었나? 오늘이 이제 화요일 넘어가거든? 내가 아마 토요일날 만든 김치찌개야. 이게 돼지고기김치찌개. 내가 이거, 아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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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먹는 거 영상 올렸었지?
죽을 것 같은데?
그거 남은 거 이거 오늘 집사람이 콩나물 콩나물밥?
뭐 넣어놨냐, 어제 한 건데?
콩나물밥 어제 한 거야 이것도?
응. 어제 했는데 어제, 어제 냉장고에 넣어놨어.
월요일 월요 월요 월요일날한 콩나물밥 내가 제 재고떨이 재고떨이 하고 있다 이거.
정원도 먹었어.
김치찌개랑 콩나물밥이랑 재고떨이 내가 하고 있어 지금.
재고떨이라고.
근데 먹을만해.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는데. 응.
아, 오빠, 생각이랑 다르게 그렇게 따져?
음.
그냥 먹었으면 좋겠어, 오빠.
우리 집사람은 있잖아, 냉장고에다가 보관하면은 한 일 년, 일 년은 이상 가는 줄 알아. 응.
아, 진짜 너무하네. 말이 심하다.
뭐든 한 일 년 가는 줄 알아.
말이 심하네.
나 평생 두고두고 저장하면서 먹더라고. 근데 일단 이건 맛있어.
아, 안 먹어. 너 먹으는 사람이 없잖아.
이게, 이게 왜 맛있냐면은 내가, 내가 끓인 김치찌개잖아. 그리고 집사람이 음, 맛있게 만든 콩나물밥이고.
아, 내가 먹어봤는데 맹탕이더라, 맹탕.
아니야, 이거 맛있어. 간간한데?
맹탕이던데? 아, 내가 억지로 먹었다, 억지로.
그리고 야식을 먹는데요, 보리차가 빠질 순 없지. 보리차. 음, 이거 맛있어. 제, 재고떨이야겠다.
하긴 정원 유지하려면 먹어야 이거 안 먹고 유지하고.
아무튼 지금 어, 오늘 야식으로 어, 열두 시가 좀 넘었네. 열두 시 십오 분이다. 얼른 먹고 자야지. 오늘 이거 야식 먹고 잘 거야.
아니, 일상생활인데 왜 먹는 것만 찍어, 오빠?
너희들도 음, 먹는 거 말고
똥 싸고 뭐 하는 거 그런 건 왜 안 찍어?
야, 똥 싸는 거 어떻게 찍어?
뭐 맨날 먹는, 너, 너 먹는 거만 너 맨날 하루 종일 먹기만 해?
요즘 대세가 먹방 아니야, 먹방.
그 먹방이면 오빠 처음부터 끝까지 해야지 먹다가 중간에 자르는 거야.
너무 길어. 너무 길면 안 돼. 너무 길면 재미없어. 내가 먹는 거 말고도 이것저것 막 구상하고 있는데 곧 올라올 거야. 어, 벤츠, 응? 지엘에이 그거, 응? 그거 아마 내일 연락 올 수도 있고 뭐 수요일날 올 수도 있지만 그것도 올 거고. 내가 먹는 거 외에도 이것저것 지금 구상하고 있는 게 되게 많아요. 그러니까 내가 너무 먹는 것만 하고 날로 먹는다고 생각하지 마. 내가 하도 먹는 거 좋아한다고 날로 먹는다고.
그거 보는 사람이 지금 없어요, 아저씨.
보는 사람이 왜 없어? 아마 친구들, 친구들이 많이 볼 거야. 내가 친구들한테 홍보 많이 했으니까.
많이 한 거 맞아?
음. 친구라도 봐주는 게 어디야? <laughs> 그지? 응? 아무튼 영상 이 정도 찍을 거고, 밥, 응? 이거 언능 먹고, 보리,
아, 정말. 그걸 꼭 보여줘야 돼? 어떻게 창피하지?
보리차도 언능 먹고, 응? 언능 먹고 잘게. 친구들도 언능 자. 잘 자. 좋은 꿈 꿔. 내 꿈 꿔. 사랑해.